누군가의 한마디가 하루를 망쳐버리는 경험을 해보셨을까요? 작은 일에도 분노가 끓어올라 몇 시간째 진정이 안 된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느끼는 분노나 짜증과 같은 강한 감정들은 실제로는 구십 초밖에 지속되지 않습니다. 신경과학자들이 발견한 놀라운 사실인데요. 스트레스 호르몬과 감정 화학 물질들이 우리 몸에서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데 걸리는 시간이 정확히 구십 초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몇 시간, 심지어 며칠씩 화가 난 상태로 지내게 될까요? 이제부터 그 비밀을 파헤쳐보고 어떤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잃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구십 초 이후에도 계속해서 같은 상황을 머릿속에서 되풀이한다는 점입니다. 마치 토스트를 굽다가 연기가 나는데 환기를 시키지 않아서 화재 경보기가 계속 울리는 것과 비슷하죠. 우리는 정말 어이없는 사람이네, 왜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 라며 그 상황을 계속 떠올리면서 새로운 화학물질을 분비하게 됩니다. 결국 이십 분이 지나도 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화가 난 상태로 남아있게 되는 거죠. 교통체증에서 누군가가 끼어들었을 때를 생각해보세요. 그 순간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가득 차지만 실제로는 구십 초 후면 그 화학물질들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하지만 진짜 매너 없는 운전자다, 요즘 사람들은 다 그래라며 그 상황에 대해 계속 이야기를 만들어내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직접 분노의 불에 기름을 붓고 있는 셈입니다. 한번 이 구십 초 원리를 이해하게 되면 감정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낼지 아니면 계속 부채질할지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들이 특별한 초능력을 가진 건 아닙니다. 단지 이런 원리들을 터득했을 뿐이에요. 우리는 종종 그 사람이 정말 내 신경을 건드리는 방법을 안다고 말하곤 합니다. 마치 우리가 리모컨이고 다른 사람들이 그 리모컨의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상대방이 우리의 허락 없이 버튼을 누를 수 있을까요? 사실 다른 사람이 우리 감정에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다는 건 착각입니다. 버튼은 연결되어 있을 때만 작동하거든요. 그 버튼들의 정체는 과거에 치유되지 않은 상처이거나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관이 침해당했을 때 생기는 것들입니다. 누군가가 우리의 버튼을 눌렀다면 그건 아직 우리 안에서 치유가 필요한 부분이 있다는 신호이기도 하죠. 동료의 냉소적인 말투가 항상 기분을 나쁘게 만든다면 자동적으로 반응하는 대신 잠시 멈춰서 진짜 나는 무엇에 화가 나는 걸까? 라고 물어보세요. 어쩌면 그 말투가 어릴 때 우리를 자주 비판했던 부모님을 떠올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분노라고 부르는 감정의 뒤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사실 분노는 경비원 같은 역할을 하는 감정이에요. 상처, 두려움, 수치심 같은 더 취약한 감정들을 보호하기 위해 앞장서서 나타나는 것이죠. 누군가가 우리를 비판할 때 화가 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들이 우리의 가치를 알아주지 못한다는 슬픔 때문일 수 있습니다. 분노가 취약함보다 더 안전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대변인 역할을 자청한 거예요. 연인이 기념일을 깜빡했을 때 화가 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분노 아래에는 나는 당신에게 중요하지 않은 건가요? 라는 상처가 자리 잡고 있죠. 분노를 그대로 표현하는 대신 그 밑에 숨은 상처를 다룰 때 진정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당신이 잊어버려서 화가 나요 라고 말하는 것과 내가 기억되지 않아서 상처받았어요 라고 말하는 건 상대방의 반응을 완전히 다르게 만들거든요. 분노 뒤에 감춰진 진짜 감정을 찾아내는 법을 배우면 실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취약한 감정은 치유될 수 있지만 분노는 오히려 사람들 사이의 거리만 벌어들이죠. 자극을 받는 상황과 우리가 반응하는 사이에는 작은 공간이 존재합니다. 그 공간 안에 우리의 진정한 자유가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그런 공간이 있다는 것조차 모르고 지나갑니다. 나치 수용소의 생존자였던 빅터 프랭클이 발견한 것처럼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우리에게는 항상 반응을 선택할 자유가 있습니다. 자극이 생겼을 때 우리 몸은 각종 화학물질로 가득 차지만 반응하기 전 그 찰나의 순간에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그 선택 지점을 찾아내는 방법을 배우면 우리는 자신의 경험을 직접 써내려가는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수동 공격적인 메일을 보내왔다고 생각해보세요. 즉시 맞대응하고 싶은 충동이 생기죠. 하지만 전송 버튼을 누르기 직전에 내일 다시 봤을 때 자랑스러울 만한 답장은 뭘까라고 자문해보는 거예요. 이 질문이 바로 선택 지점을 활성화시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감정적 초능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상황에 휘둘리는 핀볼이 아니라 게임을 조종하는 플레이어가 되는 차이점이죠. 어떤 일에도 동요하지 않는 사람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은 자극과 반응 사이의 그 공간을 완벽하게 활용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폭풍에 휘말리지 않고 날씨를 관찰하는 것처럼 지켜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 안에는 내면의 관찰자라는 부분이 있어요. 감정에 휩쓸리지 않으면서도 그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존재죠. 분노가 치솟아 오르는 걸 느끼고 심장박동이 빨라지는 것도 알아차리지만 그 감정이 되지는 않아요. 단지 관찰할 뿐입니다.
십 대 자녀가 눈을 굴릴 때도 즉시 방어적이 되지 말고 관찰자를 활성화시켜 보세요. 아, 지금 흥분이 올라오는 것을 느끼네? 라고 말이죠. 이제 여러분은 감정에 휘말리는 대신 감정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런 공간에서는 정말 도움이 되는 반응을 선택할 수 있어요. 관찰자적 자아는 감정적 면역력을 선사합니다. 감정에 지배당하지 않으면서도 그 감정을 충분히 경험할 수 있게 되거든요. 어려운 사람들을 우리 인생의 장애물이 아니라 감정적 체력을 기를 수 있는 개인 트레이너로 본다면 어떨까요? 이런 관점의 전환은 모든 도전적인 인물들을 바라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우리 삶의 모든 힘든 사람들은 우리가 성장해야 할 지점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까다로운 상사는 여러분의 회복 탄력성 근육을 단련시키고 있고, 수동 공격적인 이웃은 경계 설정 기술을 발전시켜주고 있어요. 피트니스 트레이너가 불편한 운동으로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드는 것처럼 감정적 트레이너들도 우리의 정신적 힘을 키워주고 있는 셈이죠. 세세한 것까지 관리하려는 상사가 오늘 열다섯 번째 메일을 보내올 때 이걸 개인적인 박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압박 상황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훈련이라고 여겨보는 거예요. 갑자기 그건 개인적인 공격이 아니라 감정적 근력을 키우는 운동이 됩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반응하기 시작하게 되죠. 어려운 사람들이 트레이너가 되면 여러분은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라 학습자가 됩니다. 모든 상호작용이 감정적으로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경계선이라는 건 사람들을 막아내는 벽이 아니에요. 오히려 출입문 같은 것이죠. 여러분은 그 문의 관리자입니다. 요새가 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에너지를 보호하는 방법이 있어요. 건강한 경계는 우리 몸의 피부와 같습니다. 좋은 것은 들어오게 하고 해로운 것은 걸러내는 역할을 하죠. 무엇을 받아들일 수 있고 무엇을 받아들일 수 없는지 명확하게 알아야 합니다. 지금 속상하신 것 같은데 소리 지르시는 상황에서는 대화하기 어려워요. 진정하시면 다시 이야기할까요? 라고 말하는 건 무례한 게 아니라 단호한 거예요. 경계선은 실제로 다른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능력을 보존해줍니다. 그들의 드라마에 소진되지 않으면서 말이에요. 때로는 일시적으로 자극적인 상황에서 벗어나는 것이 가장 강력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건 약함이 아니라 지혜예요. 신경계가 재설정될 시간을 주고 이성적 사고가 다시 작동할 수 있도록 하는 거니까요. 이 대화를 잠시 멈춰야겠어요. 반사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신중하게 접근하고 싶거든요. 라고 말하는 건 상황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 더 능숙하게 다루겠다는 의미입니다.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배우자가 민감한 주제를 꺼낼 때 문을 쾅 닫거나 화를 내는 대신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이야기가 중요하다는 걸 알아요. 하지만 지금은 집중하기 어려운 상태예요. 저녁 먹고 나서 이 주제로 대화할 수 있을까요?
주제와 자신의 감정적 역량을 모두 존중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의 감정적 지뢰가 어디에 묻혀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눈을 가리고 지뢰밭을 걷지는 않잖아요. 그렇다면 자신의 감정적 지뢰들을 모르는 채로 인간관계를 헤쳐나가는 것도 위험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감정 버튼들은 무작위로 생긴 게 아니에요. 분명한 패턴이 있습니다. 여러분을 비판적이었던 부모님을 떠올리게 하는 사람들, 과거 거절당했던 것과 비슷한 상황들, 오래된 상처를 건드리는 특정한 말들 말이죠. 이런 패턴들을 파악하면 더 이상 자신의 반응에 놀라지 않게 될 거예요. 아, 이 사람의 말투는 내 판단을 전혀 신뢰하지 않았던 예전 상사를 떠올리게 하는구나. 당연히 방어적인 기분이 들겠지 라고 이해하게 되죠. 감정적으로 자극받을 때마다 누가 관련되어 있었는지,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이나 말이 있었는지, 이것이 과거에 무엇을 떠올리게 하는지 생각해 보세요. 패턴이 보일 겁니다. 참을성 없는 권위자들에게 자주 짜증이 나거나 냉소적인 말투가 항상 위축시킨다거나 하는 식으로 말이죠. 마지막으로 우리는 현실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 현실에 대한 이야기를 경험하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야기를 바꾸면 감정적 경험도 바뀌어요. 누군가가 여러분을 자극할 때마다 머릿속에서는 이야기가 만들어집니다. 저 사람은 나를 무시했어. 나를 통제하려고 해 같은 해석들 말이죠. 하지만 이건 추측일 뿐 사실이 아니에요. 상사가 짧은 피드백 메일을 보냈을 때 내 일을 싫어해서 해고하려나 봐 라는 이야기를 만들면 불안과 방어적 감정이 생깁니다. 하지만 바빠서 간단히 썼지만 빨리 개선하도록 도와주려는 거야 라는 이야기를 만들면 호기심과 감사함이 생기죠. 같은 메일, 다른 스토리, 완전히 다른 감정적 경험이에요. 이제 여러분은 평정심을 잃지 않는 사람들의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이런 기술들을 자동화될 때까지 연습했을 뿐이에요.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더 이상 여러분의 평화를 통제할 힘을 갖지 못할 때 어떤 사람이 될지 상상해 보세요. 그런 여러분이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